야, 궁금하다, 근데.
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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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간다, 간다.
우와.
네, 얼마나 좋길래.
왜, 왜?
왜, 왜, 왜?
So excited.
아, 신났어.
애들 있을 때는 침대 커야 돼요.
벌써 뛰고
침대 엄청 크다.
크다.
너무 예뻐요.
테라스?
이야.
Let's go. 야.
멕시코 바다.
끝났다, 끝났어.
어머, ocean view 어떡해. 루이야 저거 봤어?
끝났다, 끝났어. 야.
아, 부럽다.
이거다.
이곳은 해변 바로 앞에 있는 호텔로 전 객실이 ocean view라고 합니다.
아, 너무 좋다.
해변 투숙객만 이용할 수 있는 private beach인데요. 해변의 수평선과 이어진 infinity pool도 함께 즐길 수 있답니다.
가고 싶다.
또 한 가지 특징은 all inclusive 호텔인 점인데요.
All inclusive네.
뭐야.
아.
아, 뭐야. 사죄해, 사죄해.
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네. 저는 아, 아홉 살 때 갔어요.
고개 숙여 사죄해, 고개 숙여.
몰랐습니다. 아유.
우리 집이었으면 나 벌써 무릎 꿇었어. 어. 손 들고 있어야 돼, 저기 가서 이렇게.
All inclusive는 머무는 동안 무제한 서비스가 제공되는 걸 뜻해요.
멕시코가 저런 서비스가 거의 많더라고요.
진짜 많아요.
수영장, 헬스장, 키즈 카페 등 부대 시설뿐만 아니라 일곱 개의 레스토랑과 다섯 개의 바, 식음료도 모두 무제한입니다.
대박이다.
진짜. 저녁을 한 식당을 갔다가 몇 군데 다 가도 돼요, 그날.
오.
응.
두탕 세탕 찍어도 돼요?
네, 다 가도 돼요.
방에 갔는데 룸 서비스. 그냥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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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세요. 그냥 와요.
아, 그렇게나 공짜라고요?
음.
근데 여기서 조금 제가 최근에 가봐서 약간 잘난 척 조금 하면 이게
네네네.
아, 잘난 척이라뇨. 최근에 갔다 온 것뿐인데.
아, 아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십팔 세 이전과 이후로 갈 수 있는 호텔이 또 나눠져 있더라고요.
성인만 갈 수 있는 네, 그런 것도.
성인 프로 좀 더 오래 하고.
네, 맞아요.
성인 프로 좀 더 작은 비키니를 입으시고. 좀 더 작은 비키니.
저는 성인만 갈 수 있는데 갔더니 아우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럼 얼마일까?
그래, 가격이 궁금하다.
This kind of room is usually usually close to a thousand dollars per night.
아, 와.
아, 일 박에 백삼십사만 원.
Because of the Congress, it's a, it's that kind of.
아.
Yeah, because of the Congress we get spoiled. We have a very nice higher higher floor room.
짱이다.
아이고. 그럼 여기서 일주일 동안 자는데 우리? 일어나면 이런 view가 보인대.
아침에 보면 기가 막히겠다.
진짜.
좋아, 좋아. 아빠 잘 만났다, 이놈들아.
태어나니 클레도어 자식.
어이구.
It's time to go for my meeting.
아, 여기도 궁금하네.
우와, 멋있는 맥스.
멋있다.
등장.
All white, all white.
뭔데?
어? 다 all white네. 전부 화이트네.
이 년마다 열리는 미팅은 매번 드레스 코드가 있는데요.
오.
매일 달라지는 일정마다 맞춰서 입어야 한답니다.
드레스 코드가 있구나. 재밌겠다.
어, 멋있네.
야, 이거 너무 예쁘다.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야, 루이하고 휴고도 이쁘다.
아, 귀여워.
아빠가 어떤 일을 하고 있는지 애들이 보는 것도
어, 그거는, 그거는 중요하죠.
총 이백여 명 정도가 모인 이번 미팅은 아메리카 대륙 국가들만 참여하는 클레도어 미팅인데요. 미국, 캐나다, 멕시코 등 다양한 국가가 참여한답니다.
대박이다.
그렇지.
먼저 컨시어지들은 교육을 받는데요.
아.
맥스처럼 새로운 클레도어 수여식도 있고
음.
아.